근데 분명 기대고 자는 건 왼쪽인데 잘못은 오른쪽에서 일어나거든요.
오늘의 주인공 이진영 부점장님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는데 오른쪽이 잘못되는 거죠.
그러니까 옆으로 자면 안 되네, 그죠?
그렇죠. 옆으로 누워서는 절대 자면 안 되죠.
이진영님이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운동하겠다고 하시고 병원을 가셨네요. 곧 40여 년 인생의 전부였던 은행을 떠나십니다. 새로운 인생의 후반전을 건강으로부터 시작해 볼 생각입니다.
교정이 되려면 이제 운동을 이제 강도 높게 좀 해야 돼.
네, 나용승 박사님, 이진영 부점장님 초등학교 친구시고요. 메디컬 스포츠, 바로 메포츠 운동의 창시자입니다. 울트라마라톤, 철인 3종, 보디빌딩 대회까지 섭렵한 운동 매니아 의사로 각종 강의와 방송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우리 측만증이지 있다 축이 흔들린 거야.
제대로 운동을 시작하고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절친 나용승 박사를 찾았습니다.
골반도 나중에 결국은 이게 골반도 나중에 결국은 이게 올라간 게 내려와야지 바로 잡혀야지.
왼쪽이 올라와 있네.
그렇지, 왼쪽이 올라가 있어.
네.
왼쪽이 높지 않아, 그지? 예. 그래서 근데 골반이 앞으로 도니까 앞에는 벌어지고 뒤에는 좁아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운동을 근육 운동을 안 하면 결국은 100%가 돼, 100%가. 우리가 운동을 그래서 97년 운동을 우리 근골격 질환 없이 고혈압 당뇨 실제로 심하게 20년도 보면은 운동을 늘 하니까 그나마
이진영님의 몸 상태와 근골격 질환을 진단하고 내 몸에 꼭 맞는 운동과 치료 과정을 설명합니다. 중년을 위한 특화된 운동 처방과 프리미엄 개인 PT. 과연 메포츠를 통해 어떤 변화가 생길지 진영님이 직접 체험해 볼 예정입니다. 내 몸의 근골격 상태를 체크하고 운동 범위를 평가하는 중요한 첫 단계.
체중들이 많이 아팠는데 이건 조금
평생 일하랴 돈 벌랴 고생한 몸이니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거 천지입니다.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모든 근골격의 움직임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나아지는 과정을 수시로 업데이트한답니다. 메포츠 운동 전문가의 1대1 프리미엄 PT는 운동을 쉽고 편하고 평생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멋진 몸매를 갖고 싶거나 복부 지방을 없애고 싶거나 혈압, 당뇨, 고지혈 같은 고질병을 고치고 약을 끊고 싶다면 운동과 식단 조절만이 정답이라는 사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요게 여기 되어서 올라가거든요.
그치, 그치.
환자분들.
근데 아예 안 다이시네. 매주 60km에서 100km의 라이딩을 즐기는 운동 매니아지만 근육은 딱딱해져 있습니다.
네, 앞쪽 근육이 과도하게 강해지면 이렇게 짧아집니다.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 짧아져 있기 때문에 잘못된 자세 정렬이 고정이 돼버리면 그 골격을 구조를 바꿔버리죠.
네, 물론 지금부터 열심히 풀어주면 됩니다.
오늘 이제 첫 수업인데, 예? 이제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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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니까 운동, 근력 운동 무조건 해야 돼. 건강 백세를 위해서.
네.
그지?
생각만 하고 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면서도 이게 잘 안 되니까.
예. 강한, 이 운동이 만만치 않지만 확실한 방법은 이거밖에 없구나. 죽기 전 1, 2년 동안에 의사한테 싹 다 갖다 주고 간다. 제발 그래 하지 마라 내가 그러지. 그렇잖아요. 그게 이제 죽기 전에 진짜 병원비로 싹 다 들거든. 그동안에 벌어놓고 아껴놓은 돈 의사한테 싹 다 갖다 주고 간다고. 건강하게 있으면서 그 돈을 가지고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사먹고 요렇게 하시려 그러면은 이제는 지금 운동을 시작하시라.
좌우 어깨를 괴롭히는 만성통증은 체외 충격파와 도수치료로 관리해주고, 운동을 즐겁게 안 아프게 스스로 오래오래 할 수 있도록 관리해주는 메포츠 운동.
아, 한결 부드럽네요.
전체적인 승모근을 풀어줘요. 승모근 자체가 엄청 등에 맞은편적으로 넓게 퍼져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근데 분명 기대고 자는 건 왼쪽인데 잘못은 오른쪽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오.
왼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잤는데 오른쪽이 잘못되는 거죠.
그러니까 옆으로 자면 안 되네요, 그죠?
그렇죠. 옆으로 누워서는 절대 자면 안 되죠.
야, 이거 처음으로 이렇게 받았는데 벌써 이게 그 모든 게 좀 이렇게 근육이 확 풀어지는 느낌이고, 나름대로 뭐 이제 라이딩을 통해서 이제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건강해졌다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우리 트레이닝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내가 너무 한쪽으로만 좀 치중했구나.
네.
골고루 신체에 도움되는, 건강에 도움되는 쪽으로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 후반전을 앞둔 이진영님의 선택. 무엇보다 내 건강, 내 몸을 먼저 바로 세우자. 우리는 앞으로 이진영님을 계속 따라가겠습니다. 메포츠 운동으로 멋지게 변화하는 이진영님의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진영님 뭐하세요? 끝!